외톨이 만세,
신박한 활어.
블록버스터.
보면 알게 돼. 완전 여왕벌.
알고 보면 쌤.
급발진 쫄보.
얘네 중 대장,
서로 덕질해.
가족 같아요.
안 죽어 가자.
고난 끝 행복,
이걸 보는 너.
전부 다 봐요.
형님들 봐요.
멋진 오키들, 만세 삼창회.
극장에서 봐.
어, 내가 하려고 했는데. 팔월 십육일.
대개봉 한다.
여러분, 올 여름 많이 많이 더우시죠? 더운 여름에는 극장에서 그리고 바로 지옥만세와 함께.
저희 셋의 신선한 얼굴들을, 연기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극장에 꼭 찾아주시고 팔월 십육일에 개봉하거든요. 대히트작을 <laughs> 선사할 우리 지옥만세와 함께 시원하게 그리고 마음은 따뜻하게 지옥만세와 함께 팔월을 지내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